아이고, 통도 맞아. 너무나 하면 보기 싫어. 그냥.
그러니까 통 조금만.
여야는 무용투표 를 위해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이거 이거부터 먼저 닫고. 이건 통 없. 엄마.
어? 요거 들어봐. 아, 왜 이렇게 모가지가 무겁냐, 이.
들어봐.
그 째가는 것이. 아, 도저히 그냥.
할머니 혼자 못 들 것 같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허리, 예, 가만있어. 막 허리가 땡겨갖고는 아파, 아파, 막.
무거우니까 그렇지. 조심해, 할머니. 이건 뭐예요? 뭐 하시는 거예요?
아이고, 먼지 닦아내고 기름을 쳐야지. 그래야
음.
많은 분이 사전투표에 참여해주셨는데요.
살살살살 돌아가지. 소리 없이.
아, 돌아가는 거구나.
예.
두고 여야 모두 뭐 다단계 유리한
이 기름, 이게 기름이구나.
음, 요거 기름.
네, 그렇습니다. 퍼센트를 기록을 했는데요. 이를 두고 민주당은 처럼 여겨졌는데 이번 재보궐선거 네, 선거를 앞두고 맞이한 마지막 휴일입니다. 여야 후보들은 자신의 강점을 부각하는 유세 방식을 택했습니다. 민주당 박영선, 국민의힘 오후에는 인터넷 언론사와의 간담회에 참석한 뒤 민주당 지지세가 강한 서울 이낙연 상임선거대책위원장이 지원 사격에 나서고요. 김태년 당대표 직무대행도 지방 일정을 마친 뒤 올라와서 반대편 강서구에서 지지를 호소할 계획입니다.
이거 많이 와?
국민의힘 오세훈 후보 역시 이른바 오주탑 가수로 분류되는
한 바퀴 돌고 와야지 그래도.
내가 탈 거야, 내 거는.
그래요?
뭘 내가 타.
그, 거시기.
참말로.
더 늦게 먹으면 잠 못 자잖아.
아이,
지금 먹어. 물 조금만 볼게.
아이, 근데 물만, 예, 물만 끓이죠.
물 조금만 볼게.
끓이나.
물 조금만 볼게.
너무나 아이, 배가 부른데.
가방 되게 저기하다. 음. 할머니, 이 재봉틀은 몇 년 됐어요?
어? 이제 여기 고물 밑에 집이 그 양반 목사님인데 고물 장사하면서 좋은 거 나오면 내가 달라고 했더니 갖다 줘.
응. 주셨어? 음. 이 책상은 사신겨?
요거 다이, 다이만 만들어주는 거 있어.
아, 그래요.
응. 나는 할 것도 없고 천천히 한 게 앉아서 따따하던 데 앉아서 그냥 겨울에도 좋아.
응. <laughs>
요걸로 앉아서 한 걸로 있어.
그렇네.
어디? 어디가?
아유, 이런 거 어디서 배웠어, 할머니?
처음에,
응,
처음부터 그냥
응,
보지도 뭐고도 아, 못이요. 이거 이제 불러야 해요, 기사를.
응. 그니까.
고장나면. 그래서 와서 이제 몇 번 고친 거 보고 내가 청소는 내가 하고.
그래요?
응. 그랬어. 그리고 이제 내가 써, 써보니까 바느질이 어떻게 되면 어디가 안 좋은 게 거기만 또 딱 고치고 하고만 뭐 식당개 삼 년이면 라면을 끓인다고 그 식으로 그냥 응.
응, 응. 응.
이렇게 청소를 해갖고 하면은 잘 돌아가고 좋아. 기름 넣고 뭐
그니까. 음,
이렇게
거기다 넣는 거구나.
구멍이 있어. 이게 여기다가 기름을 넣어.
음,
어. 부활절에 사람들 많이 모여서 예배 드릴까 싶어서 어떻게 텔레비에서 단속을 해서 하더니 그냥
응, 응. 교회 사람들 많이 왔어요?
아니 많이 못, 못 간단 게 이 미터 간격이다 뭐 사 미터 간격이다 자꾸 그냥 그런 게로
음, 음,
아무리 큰 교회라도 사람 매다 못 앉아.
맞아.
다섯 명 집단은 다른 집단은 다섯 명 외엔 못 온 거잖아.
음, 여기도 넣어? 많이는 안 넣네.
안 돼. 많이 넣으면 못 써. 왜 그러냐면은 얼른 쓰고 안 쓰면은 이 기름이 속에서 고약이 돼.
음, 응, 응.
쩔어버려 갖고.
아, 굳어버리는구만.
예, 굳어버려 갖고는 찐득찐득 해갖고는 막 먼지 않고 주면은
음, 그렇네.
빡빡하고 기계가 또 억지로 돌리면은 고장이 나버려.
맞네.
그거 사진 기계냐?
아, 카메라지.
카메라요? 나는 핸드폰으로밖에 안 보지.
카메라지.
아, 요것이 아이고 참말로.
음, 왜 할머니?
저녁에 또 너무 뭐 비중 있게 먹으면 되는 거 아니야?
저녁에?
많이 먹게 되잖아.
요것을 빼고
많이 먹지 뭐. 놀고 먹 놀고 먹으러 가는 게 일인데 뭐, 그치?
요거 요거 할머니.
그래서 놀고 먹으면 돼.
지켜달라고 권고했습니다. 하지만 신규 확진자가 오늘도 오백 명을 넘는 등 사 차 대유행이 여전히 우려되는 상황입니다.
어떡하라고 가 있는데 안 오겠어, 씨.
방역당국은 부활절 대책을 마련했는데요.
막 머리 아프대 자기는. 막 타이레놀 먹고 막 간대.
됐어요?
그래서 아유 심하고 더 먹으라고 내가 그랬지.
응.
근데 그것도 다 그렇게 머리 아픈 거 아니다.
나 이제
그래, 체질이야, 체질.
아닌가 봐. 괜찮은가 봐. 근데 걔는 키는 좀 큰데 좀 마른 체질이야. 그래.
도란스 예, 백 와트, 이백 와트 그거.
도란스. 음, 변환, 변압기?
예.
그때는 이렇게 해서 어떻게 어떻게 나간 날 그러냐고 그렇게 얘기하지.
응.
분위기가 이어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 높은 사전투표율을 두고 결국 여야 모두가 자신감.
충분하겠다 진짜.
야, 진짜 요즘 젊은 애들 없니?
<laughs> 커피 못 먹어.
이놈을 쬐게 떨어질 때 얼른 꺼묵 해버려야지.
잘했어.
얘가 그냥 풀어지고 늘어지고 그런 거예요.
옛날보다 쟤는 그때 그때도 운동했다고 그때 우리 이거 돼지한테
그지 할머니.
예, 구멍이 커지면은
나오셨으면 괜찮지. 근데
맞아.
안 좋아.
그때 하지를 근데 차라리 조금씩 나온 게 나아. 형골이잖아.
그래. 입이 조금 나온 게 약간 미인들이 약간 입이 조금 나온 미, 게 미인들이 안 좋아 보여.
좀 들어가. 들어가. 걸고 다녀.
옆에서부터 턱까지 빠지는 그 선이 다 감이 없잖아.
응. 턱이 아파.
감이 없다고?
아까 내가 거시기
마?
꼬쟁이리
어, 꼬쟁이 내가 봤는데?
아, 한
이걸 왜 다 뜯어?
그렇게 공포에 살고 있진 않다는 거야, 거라는 거지.
조금이라도 여기 덜 터지게 하려고 그래.
또 나라들이 너무 좋잖아 그래.
음,
여기 너무나 꽉 낀 게
음, 너무
그러면은
갖고
음,
이 여론을 갖다 몰아붙어요.
시방 터졌거든.
음.
그런 게 조금 여유가
그, 그 유튜브를 내
그지 할머니.
있잖아. 요거 요,
사람들 내가 많이
응, 응,
요거만 해도 어, 오 밀리미터는 되겠어.
그러면 이제 그런 사람들 별얘기 다 해.
삼 밀리미터는 되고.
그러면은 아유 우리는 그 사람들에
음, 응.
요것만 해도 양쪽이 터진 게 오
대해서 별로 공포감 느끼고
터져?
밀리미터는 돼.
두려움에 떨고 살고 있지 않다.
이렇게 넓어져.
그러니까 우리는 한국에서
그래요?
응.
음,
언론에서 보도할
헐렁헐렁 해야 되는데 달라붙어.
응.
누가 뭐 우리나라
보들보들해 저거구만.
꼭 서류처럼 되면
그지?
요거 응.
써먹다가 이제는 그 약발이 역으로
바지가 천이
맞아.
먹히니까 이제 정치인들이 밝히잖아.
폭삭폭삭하게 따시고.
맞아, 할머니.
아니 저 세상에 그래서 거기서 오늘은 털 털어야 되겠네. 응. 이거는 내가 여기다 왜 꺼내놨지? 내가 짐에다 넣어야 되는 걸 여기다 넣었나 봐. 이거. 어, 그런 거 몇 개 챙겨줄게.
아니 안 입는 거만 줘. 안 입는 거만.
아니 왜냐면 입을 기회가 없잖아.
눈에 안 들어오는 거예요. 지금 인물 정신이나 문법의 영역에 가장 많이 작동되는 쓰인 정신판으로.
거든요. 근데 사실 어떤 면에서 볼 때 박 후보나 오 후보나 정치의 자유가 별로 없어요. 후원 공약들도 많고 부동산
엄마도 통 조금만 줄이면 돼, 이거는.
뭐 그렇게 큰 표심의 변화가 일어나지 않게 중도층
건데 지금 이 배종찬 소장 말씀처럼 이번 선거의 여론조사들을 보면 의외로 이십 대 삼십 대가
이거, 이거 입어봐. 이거 하나 갖고 왔거든? 근데 이거보다 그, 그거, 그거, 그거 고쳐가지고 가져가자.
그다음에 미치는 영향이 큰 거를 볼 때는 엘에이치가 이 오세훈 후보와 관련된 내곡동 땅 의혹이 과연 지지층은 뭐 그렇게 큰 표심의 변화가 일어나지 않게 중도층.
되겠죠. 지금 이제 거짓말 프레임. 지난번에 이 시각 토론회 때 보니까 박영, 박영선 후보는 오세훈 후보에게 거짓말 프레임, 거짓말 콤플렉스를 가지고 있다. 오 후보는 이제 박 후보에게 그, 그 내려와 보니까 거짓말 프레임 도사다 이런 이제 서로 이제 공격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말씀처럼 이 내곡동 그들은 그 내곡동 땅이 지구로 지정되는데 당시 오세훈 시장이 당시 시장이었으니까 오세훈 후보가 그때 시장으로서 그런 영향을
바늘귀를 아주 잘 꿰시는구만.
찍어대냐?
행사했느냐 안 했느냐가 관건이거든요. 그게 문제인데 지금 김영선 소장은 팔십칠 년생 어떻냐 쪽으로 가다 보니까 후보의 정성을 이제 근데 지금 보니까 그 당시에 정확한 사진 같은 어, 저 거짓말한 게 아니야라고 믿을 만한 것도 있, 있더라고요.
잘 껴야 바느질을 하지.
근데 그게 또 명순 장관이 가지고 또 확실한 근거도 아니에요. 또 박영선 후보 측 제작 이러다 보니까 양쪽의 분파가 부딪힐 가능성이 높다. 후보의 그 이명박 비비케이 다 부산 공격이 나왔어요. 부산 수구 정권 심판을 가져가겠다 이런 거였단 말이에요.
부산시장 이야기를 좀 간략하게 하겠습니다. 일단 부산시장 선거전도 치열합니다. 가장 큰 핵심은 뭐라고 보십니까?
거기도 마찬가지로 아파트 분양 의혹인데 그 부분도 국민들께 유권자들에게 크게 와닿는 핵심, 다시 말하면 선거의 승패를 가르는 핵심 쟁점층은 아닌 것 같아요.
네.
그렇다면 이 선거 지지율 차이 많이 났었기 때문에 할 가능성이 높고 지금 또 야당 지지하는 후보자들의 이제 위와 또 여당 지지자들의 여당 지지자들의 할 수 없는 거죠. 그런 선거가 아닌가라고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지금까지 나왔던 여론조사에서는 박형준 후보와 김영순 후보를 한 이까지
시청 결과가 기존의 여론조사와 다르게 되면 특별한 변수가 있어야 되는데 후보의
일어난 지가 얼마나 됐어?
그게 정치에 나온다고 상당히
보진 않았습니다.
마지막으로 경제에 대한 요구가 큰 만큼 두 후보 모두 대규모 토건 사업을 공약으로 내세웠습니다.
대리 오빠 이거 통만 주면 된다,
됐습니다.
오늘 두 분 말씀
된다는 거지? 예.
감사합니다.
요, 요것이, 요것이 조금 일 센티미터라도 좁게 넓어져 갖고 여가 덜 달아져, 덜 달아지고, 예, 덜.
음, 음, 음. 어, 그지, 그지. 맞네, 맞네. 짱짱하게 잘 됐구만.
이제 찢어졌으면 찢어졌지, 안 따져.
그래요. 여기.
다리는 안 잘, 안 길어?
응, 다리는 안 길어요.
다 됐어?
응. 감사합니다.
이거? 이걸 맞추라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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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저기 저기
아, 아까 저거 저 바지는 어. 요거는 아니야, 엄마 그건 나중에 천천히 하고.